왕건의 분노는 최응에게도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한참을 홀로 고민하던 최응이 문득 고개를 끄덕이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폐하께서 전에 없이 분노하고 조급해 하시는 것 또한 최승우의 심리전에 말려든 것이다. 백제에 최승우가 있는 한 폐하께서 삼한통일을 이루는 것은 어려울 것이다. 마땅히 그 사람부터 제거해야 할 것이다. 한편 백제 진영의 최승우도 홀로 생각에 잠기며 앞일을 생각하더니 문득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유금필의 용맹함은 감당할 수 없겠다. 그가 왕건 곁에 있는 한 삼한통일은 어려울 것이니 마땅히 제거할 계책을 세울 것이다. 견훤이 물었다. 우리의 다음 목표는 무엇인가? 다음은 의성부입니다. 의성부를 장악한다면 신라와 고려와의 관계를 완전히 차단하고 한반도 남쪽의 영향권을 우리 백제가 장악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오어곡성을 점령했기 때문에 고립된 의성군은 힘을 쓰지 못할 것입니다. 의성부를 지키는 자는 누구인가? 홍술이라는 자입니다. 927년 7월 견훤은 친히 5천의 정예병사를 이끌고 의성부를 공격했다. 홍술은 전력을 다해 막았지만 이미 왕건으로부터 지원을 받을 수 없었기에 성을 지키는 일이 매우 위태로웠다. 백제에 고립되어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상황은 병사들의 사기를 떨어뜨리기에 충분하였다. 게다가 승승장구했는 견훤의 군대였기에 그 심적 압박감은 대단했을 것이다. 홍술의 이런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부장장수 중 하나가 조심스레 말했다. 우리의 사기는 땅에 떨어졌고 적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싸워봐야 이길 수 없다면 항복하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그 말에 다른 부장장수가 왈칵성을 내며 반대했다. 그대는 폐하께서 항복한 장수들의 가족들을 어찌했는지 잊었습니까? 여기서 죽으면 죽었지 절대로 항복할 수는 없습니다. 홍술이 말했다. 나는 과거 진보 성주로서 폐하께 기부하여 지금까지 하늘과 같은 은혜를 받으며 살아왔다. 그런 폐하를 배신하고 항복이라니 가당키나 한 소린가. 다시 한번 항복이란 말을 꺼내는 자가 있다면 내 칼이 그 혀를 잘라버릴 것이다. 결심을 굳힌 홍술은 최선을 다해 견훤을 막았지만 이미 마음이 어지러운 병사들이라 역부족이었다. 마지막까지 싸운 홍술은 결국 백제군에 사로잡혀 견훤에게 끌려왔고 견훤은 볼 것도 없이 그를 처형해버렸다. 이 일은 곧바로 고려 조정에 보고되었는데 왕건이 통곡하며 말했다. 아, 내가 양손을 잃었구나. 이 일을 고려사에서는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다. 신사 견훤이 갑옷 입은 병사 5,000명으로 의성부를 쳐들어오자 성주인 장수 홍술이 전사하였다. 왕은 통곡하며 말하기를 내가 양손을 잃었구나 라고 하였다. 왕건이 말한 좌우손은 신숭겸에 이어 홍술까지 죽는 것을 표현한 것으로 추측되는데 이는 그가 얼마나 홍술을 의지하고 아꼈는지를 엿볼 수 있는 말이었다.
홍술의 이름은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의 홍술과 고려사의 홍술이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929년 7월에 후백제가 고려의 의성부를 공격하였다는 사실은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다. 의성부가 함락되자 견훤은 거칠 것이 없었다. 곧바로 순주를 연이어 공격하였다. 순주를 지키던 장수는 원봉이었는데 그 역시 922년 고려에 귀부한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는 홍술과는 달리 견훤을 이길 수 없다 여겨 밤을 틈타 성을 버리고 달아나 버렸다. 승세를 탄 견훤은 뺏겼던 고사갈이성을 되찾으려 공격을 준비했다. 이 성의 성주는 2년 전 견훤을 배신하고 고려에 항복했던 흥달이었다. 홍술을 죽인 견훤이 고사갈이성으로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흥달은 두려워 어쩔 줄을 몰랐다. 그 두려운 마음에 그가 선택한 것은 승리를 기원하는 제를 올리는 일이었다. 제를 올리기 전에 먼저 목욕을 하여 몸과 마음을 청결히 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흥달이 목욕을 하는 중에 문득 그의 팔뚝에 글자 하나가 나타났다. 무슨 말인지 궁금하여 자세히 들여다보니 거기에는 멸망하다는 멸자가 선명히 나타나고 있었다. 안 그래도 두려움에 떨고 있던 흥달은 글자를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두려워 어찌할 바를 몰라 하였고 그것이 마음의 병이 되었는지 그날로 앓아눕더니 열흘간 일어나지 못하고 그대로 죽어버렸다. 견훤이 온다는 두려움에 성주가 죽어버리는 일까지 생기니 남은 병사들이 싸울 마음이 생길 리 없었다. 모두 달아나거나 항복하여 견훤은 고사갈이성도 어렵지 않게 탈환하였다. 백제의 기세는 이제 누구도 막을 수 없었다. 견훤이 물었다. 우리의 다음 목표는 무엇인가? 최승우가 답했다. 이제 우리의 수건이었던 나주를 되찾아야겠습니다. 나주는 해상무역을 통하는 주요 백길을 가져 상업이 매우 번성하는 지역입니다. 무엇보다 그동안 우리 땅 밑에 왕건의 영역이 버젓이 존재한다는 것은 큰 부담이 되어 왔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당연하지. 찾아야 하고 말고 내 지금도 금성을 뺏겼다는 생각이 들 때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곤 하네. 그래, 생각나는구만. 나주의 호족놈들이 나를 배신하고 왕건을 도왔었지. 내 그놈들을 잡는다면 갈기갈기 찢어 죽일 것이야. 최승우는 고개를 저었다. 안 됩니다. 대업을 위해 그 마음을 잠시 고정하시옵소서. 아, 왜 또 안 된다는 것인가? 우리의 목표는 삼한통일입니다. 고작 나주를 되찾고 배신자를 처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려에 온화했던 왕건이 오어곡성의 함락으로 크게 분노하여 우리에게 항복했던 장수들의 가족들을 모조리 처형했습니다. 이 일은 매우 큰 사건이었고 우리에겐 기회가 되는 일입니다. 왕건의 행동에 많은 호족들의 마음이 혼란할 것입니다. 이런 때에 폐하께서 그들을 인정으로 대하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면 그들의 마음을 급격히 우리 쪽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나주를 찾으시되 항복하는 자들은 상을 내리시옵소서. 그리하면 삼한통일의 대업을 더욱 앞당길 수 있을 것입니다. 견훤이 생각하더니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다.
찢어 죽여도 모자랄 판에 오히려 상을 주라. 그래, 뭐 그대의 말은 이해하지만 사람의 마음이 어디 마음대로 움직이겠는가. 내가 그 상판떼기들을 보고도 참을 수 있을런지는 알 수가 없네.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보기로 하세. 견훤은 정예 병사들을 이끌고 나주를 공격했다. 연전연승하는 견훤이 온다는 소식에 나주의 내부는 매우 어수선하였다. 그에 반해 견훤의 병사들은 그 사기가 하늘을 찌를 듯하니 나주를 지키던 고려 병사들이 감당할 수 없었다. 929년 견훤은 뺏겼던 나주를 다시 함락하였으니 이제 천하의 대세는 견훤에게 완전히 기우는 것 같았다. 왕건이 나주 오씨와 결혼까지 해가며 어렵게 얻은 땅이었는데 견훤에게 다시 뺏기는 것은 순식간에 이루어졌다. 이 일을 치욕으로 생각했는지 고려사에서는 그 기록이 보이지 않는다. 다만 고려사 유금필 열전의 내용에 왕건이 한 말 중 나주는 오랫동안 나의 교화에 복종하였는데 근래에 백제에게 빼앗겨 여서해 동안이나 바닷길이 통하지 않고 있으니 라는 대목에서 이 대화의 6년 전이 929년이므로 이때 견훤이 나주를 수복한 것으로 짐작할 수 있다. 또한 정복한 나주의 호족들을 어떻게 대했는지도 알 수가 없다. 이때 나주가 견훤에게 떨어졌다는 소식을 들은 장화왕후는 통곡을 하며 그 사정을 물었다. 일이 이렇게 됐다면 우리 아버지는 어찌 되었다고 하더냐? 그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곧바로 왕건에게 찾아가 말했다. 폐하께서는 어찌 견훤에게 당하고만 계십니까? 당장 군사를 일으켜 나주를 수복해야지요. 우리 집안 사람들을 이대로 포기하시렵니까? 안 되겠어요. 내가 전에처럼 무기를 들고 말을 타야겠어요. 왕건이 달래며 말했다. 고려의 황후가 된 귀하신 몸인데 어찌 옛날처럼 가볍게 움직이려 하시오. 기다리세요. 내 군사와 협의하여 계책을 세우고 반드시 이 치욕을 곱절로 갚아줄 것이요. 한편 최응은 늦은 밤 은밀히 세작 하나를 불러 물었다. 그래, 백제의 능화는 여전히 할 일 없이 술과 여자에 빠져 사는 것이냐? 그라옵니다. 여기는 내 집이니 복면을 할 필요는 없다. 세작이 복면을 푸니 아름다운 여인의 얼굴이 나왔다. 최응이 낮은 목소리로 물었다. 너는 그 사람의 마음에 완전히 자리 잡았느냐? 이 미모에 그깟 늙은이 마음 하나를 휘어잡지 못했겠습니까? 염려는 놓으십시오. 수고했다. 그자는 최승우에게 시기와 질투심으로 가득한 사람이다. 그 마음을 잘 이용해야 할 것이다. 명심하겠습니다. 최응은 세작에게 두 개의 비단 주머니를 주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는 네가 행하여야 할 계책을 담아두었고 또 하나는 모든 일이 틀어졌을 때 네가 먹어야 할 극약이 들어있다. 백제에 가거든 주머니의 계책대로 행하되 일이 틀어진다면 극약으로 증거를 없애야 할 것이다. 그런 일이 없도록 반드시 이 일을 성공시켜야 한다. 세작이 두 주머니를 받고 굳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더니 이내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얼마 후 내관 하나가 와서 전하였다.
지금 당장 입궁하시라는 폐하의 명입니다. 최응이 가보니 이미 다른 신료들도 와있어 부산하게 떠들고 있었다. 내용은 당연히 견훤의 나주 점령이었다. 여기저기서 탄식 섞인 말이 오가더니 이내 왕건이 와서 엄하게 말했다. 그대들도 들어서 알다시피 나주가 떨어졌다고 한다. 나주가 어떤 곳인가? 짐이 그곳 호족들과 손잡고 수많은 군선들을 동원한 상륙작전으로 겨우겨우 얻은 땅이다. 그것을 하루아침에 뺏겼으니 어찌 백제를 용서할 수 있겠는가? 여기에 대한 계책들을 말해보시게. 최응이 말했다. 견훤의 다음 목표는 반드시 고창군일 것입니다. 여기마저 뺏긴다면 천하의 남쪽은 완전히 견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창에서 승리한다면 그동안 연전연패한 것을 한 번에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 고창에서 이긴다면 전세를 단번에 역전시킬 수 있다라. 그래, 고창을 지키는 우리 병사의 숫자는 얼마나 되는가? 3천의 병력이 지키고 있사옵니다. 3천으로는 견훤을 당해내기에는 턱없이 부족하겠구나. 짐이 친히 정예병사들을 이끌고 가서 고창 전투를 지휘할 것이다. 그러자 한 신료가 나서 반대하였다. 지금까지 그 누구도 견훤의 진격을 막지 못했습니다. 폐하께서 직접 고창으로 가신다면 지난날 공산에서처럼 큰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차라리 죽령을 지켜 견훤이 더 이상 북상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듣고 있던 유금필이 왈칵성을 내며 신료를 꾸짖었다. 대고려의 신하된 자가 어디 감히 폐하 앞에서 그런 나약한 소리를 지껄이는가? 그대와 같은 나약한 자가 조정에 틀어박혀 밥만 축내며 입만 나불대고 있기에 지금 우리 고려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야. 그 목소리가 어찌나 우렁찬지 신료는 두려워 감히 반박하지 못하고 고개를 숙여 부끄러워했다. 유금필이 청하였다. 폐하, 신을 보내주시옵소서. 반드시 승리하여 견훤의 목을 폐하께 바치겠나이다. 싸움에서는 지지 않는 믿음직한 유금필이 나서니 왕건이 기쁘지 않을 수 없었다. 오 유장군, 내가 믿을 바는 오직 유금필 장군뿐이로다. 함께 가서 견훤에게 받은 빚을 돌려주자. 회의를 마치고 나온 신료는 아까 들었던 유금필의 모욕이 창피하고 굴욕적이어서 견딜 수가 없었다. 하지만 자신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도 없어 달빛 아래 깊은 탄식만 토해내고 있었는데 문득 한 사람이 다가와 말했다. 공께서는 어찌하여 유금필의 오만함을 그냥 두고만 보고 계십니까?